있지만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원정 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아벨라 선수가 결혼을 해서 에, 한 살짜리 아기가 있다고 그러더군요.
네, 그 멕시코는 대체로 봐서 전통적으로 말이죠.
네.
예, 결혼을 일찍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또 집안이 뭐 복싱에 관심을 많이 가진 사람들도 있다. 그리고 지난 에, 조금 전에 그 육온스라는 예, 장갑 얘기를 하셨는데 아주 작게 보이는데요, 장갑이요.
네. 예, 이것은 말이죠.
네.
일본, 일본제는 말이죠. 너클 파트 부분에 그 말털이나 소털이 있는데
이쪽 국기 향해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기 배례에는 양국
이것은 스폰지 한 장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국가가
그래서 적게 보이는 거죠.
네.
연주되겠습니다.
입장식 진행되겠습니다.
일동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네. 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권투위원회 양정규 회장으로부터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선언문. 지금으로부터 세계 권투평의회 프라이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 멕시코의 아벨라 선수 대 도전자 한국의 김태식 선수와 동급 타이틀 매치 십오 회전이 더블유비씨 및 한국 권투위원회 경기 규칙에 의거 거행됨을 선언함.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삼십일 사단법인 한국권투위원회 회장 양정규.
네, 두 선수를 지금 격려를 하는 어, 양정규 회장인데요. 경기가 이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에, 지금 아벨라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내려주세요.
에, 김태식 선수.
에, 지금으로부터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타이틀 매치 십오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에, 김태식 선
홍콩 멕시코국 소속 오십 킬로그램 육백 그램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챔피언 안토니오 아벨라, 청코너 원진 체육관 소속 오십 킬로그램 사백 그램 도전자 김태식.
전 더블유비에이 플라이급 챔피언 김태식이 다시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정상을 차지할 것인지 이제 에, 주심
자치 미스터 리치 런치기, 자치 미스터 처하세,
부심의 소개가 있습니다.
같은 자치 미스터 하럴 레드맨.
처크 하세트, 헤럴드 레드맨, 두안 포드.
오늘 심판 심판 전부 미국분입니다. Referee 미스터 밀스 레인.
네, 주심 소개. 아, 이제 드디어 김태식 선수가 전 더블유비에이 플라이급 챔피언 김태식 선수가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정상을 이제 쟁취할 수 있을 것인지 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에, 지금 이 진행상 주의가 진행되고 있죠.
네, 지금 저 룰 설명이라든가 룰 미팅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겁니다.
네네. 네.
그야말로 뭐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에, 그동안 에, 정신력을 에, 많이 가다듬었던 김태식 선수, 마녀 관중들 박수 갈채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선수권이 탄생할 것인지 일 회전 공이 울리기의 직전입니다. 마녀 관중들 공 울렸습니다. 일 회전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선수권 쟁탈전입니다. 지금 왼쪽 선수가 김태식 선수입니다. 오른쪽 아벨라. 네, 가볍게 몸을 푸는 듯 가벼운 펀치를 넣어보는 두 선수. 네, 왼쪽. 네, 살짝 탐색전입니다.
네, 올려치기도 해보다 왼쪽 훅! 바디로도 넣어보는 김태식 선수입니다.
네, 더블 펀치 좋았습니다.
네, 김태식 선수 차분하게 후덕이 아주 사뿐사뿐합니다. 다시 옆구리를 쳐본 다시 왼쪽 훅 바디로 레프트 훅. 이때 어퍼컷 넣고 있는 아벨라 레프트 훅. 서로 때려맞는 두 선수입니다. 일 회전부터 열전입니다. 팔이 긴 아벨라입니다. 아, 팔이 길군요. 아벨라 선수가.
네, 김태식 군이 너무 그 인파이팅이 가능한 지점까지 쳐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거리를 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일 회전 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블유비씨 후라이급에서 가장 펀치가 강하다는 두 선수. 네, 왼쪽 훅, 오른쪽 훅 넣고 있는 아벨라.
네, 아벨라의 스트레이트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연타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태식 선수 한 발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어퍼컷 넣고 있는 아벨라 허쳤습니다. 두 선수 어퍼컷 허쳤습니다. 탐색전 몸을 풀듯 서서히 펀치 교환하고 있는 두 선수. 다시 라이트 훅 넣다. 다시 바디로 왼쪽 훅 넣습니다. 다시 라이트 훅, 계속 라이트 훅, 레프트. 계속해서 연타를 넣고 있는 김태식 선수입니다. 이때 차분하게 올려치기를 하고 있는 아벨라입니다. 다시 짧은 펀치로 가볍게 올려치기를 하고 있는 아벨라. 팔이 깁니다. 서로 때려맞는 두 선수입니다. 아벨라 선수가 팔이 길기 때문에 거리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접근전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넣고 있습니다. 다시 왼쪽 훅, 약속이나 한 듯 서로 한 번 한 번 넣어보는 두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약속이나 한 듯 말이죠. 한 번 한 번 넣어보는 이런 모습이군요.
네, 탐색적인 성격을 띠고 있지만 말이죠.
네, 왼쪽 훅 넣어봅니다. 네네.
아주 예리한 펀치가 교환되고 있습니다.
네, 최상의 이 선수들입니다. 지금 아벨라 선수 안면이 빨개졌습니다. 이번에는 아벨라 오른쪽.
김태식이 너무 대주는 것 같아요.
네, 거리를 대주지 말아야 되겠죠. 네, 왼쪽 훅 넣어보는 다시 레프트 스트레이트. 다시 라이트 훅 바디로 어퍼 넣고 있는 김태식입니다. 이번에는 아벨라. 일 회전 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두 선수 열전입니다. 팔이 약간 긴 아벨라 선수 거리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김태식 선수 거리를 좁혀갑니다. 바디워크 많이 쓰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다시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다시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바디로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 one side 레프트 훅. 다시 이번에는 아벨라가 반격입니다. 아벨라의 반격. 이번에 김태식 다시 반격. 왼쪽 앞으로 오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 회전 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어퍼컷 넣고 있는 아벨라. 더블유비씨의 최상의 선수 일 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장충체육관입니다.
아, 일 회전 깨끗한 경기를 보여줬는데요.
예, 이번 일 라운드에선 말이죠.
네.
십 대 구 정도로 김태식이 이긴 라운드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너무 대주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미스프로가 많이 나오는 아벨라. 다시 라이트, 레프트, 바디브로 강타. 다시 레프트, 라이트. 이번에는 아벨라의 공격입니다. 다시 레프트 훅 열전입니다. 이 회전 탐색이 끝난 듯 라이트 훅. 다시 레프트 바디브로 레프트 훅. 이번에는 아벨라의 공격. 다시 바디브로. 이번에는 아벨라 약간 비트. 다시 네, 거리를 대주지 말아야 되겠죠.
네.
네, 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왼쪽 스트레이트. 네, 후드훅이 좋지 않은 지금 아벨라 약간의 이상이 온 듯합니다만 다시 링 한복판 다시 라이트 서로 때리면 두 선수입니다. 거리를 대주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원투 맞고 있는 김태식입니다. 두 번, 세 번. 아벨라가 팔이 길기 때문에 원투 능한 모습입니다. 다시 거리를 좁혀가고 있습니다. 아파 놓고 있는 아벨라. 다시 김태식 키가 약간 작습니다.
김태식이 조금 주춤한 것 같아요.
네, 다시 왼쪽 훅 놓고 있습니다. 거리를 좁혀갑니다. 아파 레프트. 네, 강자의 대결입니다. 다시 왼쪽 훅. 다시 롱 훅.
김태식이 욕심을 너무 부리는 것 같습니다.
네, 에, 초반부터 열전을 벌인 김태식. 네, 오히려 아벨라가 차분한 이런 경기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김태식이 계속해서 밀어붙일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레프트 훅! 네, 네, 거리를 좁혀가면 라이트 훅! 마지막으로. 네, 다시 링 한판. 이 회전 다시 레프트 훅, 마지막으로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놓고 있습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놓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네,
네, 아벨라 선수 맷집이 강하군요.
네, 에, 이번에는 아벨라의 공격입니다. 아벨라 선수가 예, 키가 크고 예, 팔이 길기 때문에 연타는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아벨라의 공격입니다. 다시 아벨라의 계속적인 공격. 다시 김태식. 다시 아벨라 왼쪽 오른쪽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시 왼쪽 원투. 아, 이번에 강하게 맞았는데요. 저런 걸 허용해서는 안 되겠는데요.
네, 연타에 지금 걸릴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네, 에, 바로 연타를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링 한복판입니다. 거리를 좁혀가는 두 선수. 아파컷 올려치기를 많이 하고 있는 아벨라. 다시 왼쪽 훅 라이트. 아, 그러나 약간 짧았습니다. 다시 거리를 좁혀가는 네, 라이트 레프트. 네, 다시 왼쪽 오른쪽 맞고 있습니다. 아, 김태식이 약간 아, 네네.
네, 들어오깁니다.
저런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피하는 걸 때렸는데요.
아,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소생할 것 같지 못해요.
네.
완전히 연타에 걸렸습니다.
아, 연타에 걸려가지고 어, 지금 어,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에, 지금 아, 김태식 선수가 연타를 허용하는 바람에 에, 지금 쓰러져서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에, 네.
뭐 완전히 완패입니다. 예.
사십이 초에 낙아웃으로 이겼습니다.
아,
일 분 이 회 일 분 사십이 초에 말이죠.
네.
케이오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네.
뭐 유구무원이에요.
아주 에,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네.
에, 초반에 너무 힘을 썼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역부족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뭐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 김태식 선수가 역시 작년에 마테블라 선수에게 더블유비에이 플라이급 어, 챔피언 벨트를 내준 이후 에, 한번 더블유비씨에 도전해서 챔피언이 되겠다고 어, 최선을 다했지만은 어, 초반부터 좀 부담이 많이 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요.
네.
어, 계속 쫓아 피하는 거를 쫓아가서 어, 또 롱 훅 그냥 네, 계속해서 네네
아까 그거는 말이죠. 주심이 잘못한 거죠. 일단 싸울 의사가 없을 때에는 에, 뉴트럴 코너로 퇴고시켜가지고 카운터를 해줘야 됩니다.
네. 네. 네.
카운터를 해줘야죠. 근데 조금 동작이 느렸어요.
네. 아, 김태식 선수가 아, 참 그동안 뼈를 깎는 훈련을 해서 아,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선수권 쟁탈을 노려봤습니다만은 에, 강자인 안토니오 아벨라 선수를 맞이해서 아, 연타를 허용하는 바람에 그만 케이오패를 당하고 어, 말았습니다.
야, 야, 이거 어떻게 돼? 열, 열납 해보나.
아, 역시 아벨라 선수하고 초반에 일 회전의 경기를 봤을 때 좀 힘을 좀 붙일 정도로 맹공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일 회전에서는 그 김태식 선수의 공격이 아주 주요했는데 말이죠.
네네.
일 회전에서 너무 그 오버페이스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김태식 선수의 펀치가 말이죠. 아벨라 선수에게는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조금 김태식 선수가 케이오패를 지금 에, 당함으로써 아, 관중들이 큰 기대가 그만 어그러져서 에, 매우 서운한 이런 어, 어, 표정들입니다.
네. 뭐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말이죠.
네네.
너무 그 흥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에, 초반에 이렇게 에, 참 아, 강하게 밀어붙이더니요.
역시 제가 볼 때는 말이죠.
네, 네,
펀치력에서는 대동소이했다.
네,
그러나 맷집에서는 말이죠.
네,
에, 김태식 선수가 안토니 아벨라 선수의 매치, 에, 펀치를 도저히 이길 수는 없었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아, 여러분께서 시청하신 바와 같이 아, 김태식 선수가 아, 그동안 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최상의 에, 그런 에, 컨디션으로 오늘 아, 도전을 했습니다만 아벨라 선수의 연속타에 에, 그만 아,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에, 종합해서 좀 말씀 좀 정리해 주시죠.
예, 오늘 경기로 봐서는 말이죠.
네,
아벨라 선수에게는 김태식 선수가 그 적수가 될 수 없었다 하는 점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에, 그러면 중계 방송을 여러분과 함께 섭섭함을 아, 흠하지 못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연출의 김재길, 해설은 어영 씨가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캐스터 윤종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에, 본대 대자이신 정재철 선생 우승 트로피가.